네, 안녕하세요. 전북 전주시 효천지구에서 검도관을 운영 중인 검도 오 단 김대근입니다. 저희 검도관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일에 개관을 했고요. 지도관장인 저와 지도사범이 같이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검도관의 장점은 지도관장인 저와 지도사범이 모든 타임 다 지도를 하고 있는데, 같은 시간대여도 어, 새로 온 학생과 기존의 학생이 그 수준 자체가 틀린데 혼자 하다 보면은 다 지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 학생들은 사범님이 위주로 지도를 하고 있고, 저는 이제 숙련반 위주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떨어지는 학생 없이 저희 검도관은 모두가 만족하는 검도 수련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검도관의 자랑거리는 아주 운이 좋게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 대한검도의 우수도장에 선정되어서 어, 저희 검도관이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은 어, 크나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더욱 검도관을 좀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도 됐고 계기도 됐습니다. 저는 이제 검도관을 운영하기 전에 제 모교인 익산 중고등학교에서 선수들을 만 오 년 동안 지도를 했는데, 경기 위주의 검도 그리고 지면 안, 되, 안 된다는 좀 강박 속에서 지도를 많이 했었는데, 그런 이제 강박은 좀 많이 내려놓고 아이도 즐길 수 있는 검도, 나도 즐길 수 있는 검도, 어, 성인들도 왔을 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검도를 하자. 그게 제 좀 검도 철학인 것 같아요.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어, 검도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검도관을 사랑해 주시는 관원 여러분 및 학부모님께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내시부장 김건율이라고 합니다.
재밌어요.
친구들은 태권도 다니는데 일단 검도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타격감도 재밌고 그리고 또 하나하나씩 배우는 것도 재밌고 득점을 할 때 기쁘고 신나고 뿌듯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메리트 검도관 다닌 지 일 년 반 정도 되고 있는 관원 권하진입니다. 어, 저희 검도관 장점은 관장님이 검도라는 대중적이지 않은 종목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되게 재미있게 교육을 해주세요. 그래서 검도라는 종목 자체를 많이 좋아하게 되고 어, 다른 사람들한테 조금 선한 영향력이라고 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검도라는 종목 자체를 많이 알리고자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저희 검도관 같은 경우는 성인반이 연령대가 굉장히 젊어요. 그래서 유대관계도 좋고 파이팅이 넘치는 것 같아요. 메리트 검도관 화이팅!